안녕하십니까. 고양시에서 아파트 매물을 가장 많이 올린 일 등 부동산입니다. 아, 어제 제가 어, 일산이 드디어 조정지역에서 해제되었다는 뭐 백 퍼센트 적중 어쩌고 저쩌고 해서 어, 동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조정지역이 해제된 다음에 그러면 과연 어디에 투자하는 게 좋겠느냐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산, 뭐 동구, 서구, 덕양구, 뭐 셋 다 다 이제 일산은 앞으로 좋은 호재만 남아 있습니다. 아, 서울이 여러 제재가 있는데 비해서 일산은 가격이 아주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정체되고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조정지역이 해제되었기 때문에 약간 반등하기도 하겠죠. 어, 항간에는 일산에서 이 투자처가 가장 좋은 곳이 어, 킨텍스라던가 아니면 음, 대곡 쪽, 뭐 창릉, 삼기 신도시 이렇게 다들 말씀하시는데 어, 저는 좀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고 싶습니다. 일단 어, 학생들이 있는 학부모 입장에서는 학원가를 선호합니다. 어, 후곡 쪽에 학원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백마마을 쪽에 학원가가 있는데 어, 백마역 이용하는 사람도 어, 많이 이 백마마을에 살고 있고요. 제가 부동산 위치가 뭐 백마마을 오 단지라서 어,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일단 학원가를 끼고 있어서 어, 아파트 가격이 다른 데 비해서는 훨씬 더 안정적입니다. 특히 바로 도로 하나로 어, 옆마을보다도 훨씬 더 어, 아파트 가격이 좀 비싼 편이기도 합니다. 백마마을이. 어, 그 요인 중에 제가 이제 사교육을 들었는데, 아, 학원을 대부분 다니지 않습니까? 요즘은 뭐 공부 잘하는 게 그리, 그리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다 어, 국어, 영어, 수학 어, 어느 학원이든지 학생들이 다니게 됩니다. 그래서 킨텍스에 들어가지 못하는 요인 중에 하나가 킨텍스에는 저 멀리 떨어져 있는 초등학교 하나밖에 없습니다. 중학생이나 고등학생 자녀가 있는 분은 들어가고 싶어도 들어갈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 전세를 놓고 이쪽 백마마을 오 단지나 뭐 육 단지 어, 사는데 일단 사교육 학군이 좋습니다. 조금 이따 공교육도 말씀드리겠지만 학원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도 학원을 십오 년간 이 백마마을에서 운영한 적이 있는데, 어, 학원가이기 때문에, 어, 학생을 둔 학부모 입장에서는 십일월 넷째 주 이제 수능이 끝나면, 음, 가장 많이 이제 선호하는 지역으로 바뀌게 됩니다. 아이들이 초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그게 뭐 서구든 동구든 덕양구든 전혀 상관이 없는데 이제 중고등학생이 되면 학원을 보내야 되기 때문에 이 근처로 이사 오는 사례가, 어, 많이 있습니다. 학원이 한 건물당 서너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수백 개의 학원이, 어, 몰려 있는데 저는 서구보다 오히려 동구가 사교육 측면에서는 더 탄탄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 더 좋은 건 뭐냐면 공교육 측면입니다. 어, 일산 서구 후곡마을 쪽에 학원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만 공교육이 별로 좋지 않은 편입니다. 일반 고등학교가, 어, 주엽고라던가 뭐 또 하나, 음, 두 개밖에 없습니다. 음. 그런데 이쪽 일산 동구 이 백마마을 쪽에는 뭐 백신, 백마, 백석, 저동, 정발 고등학교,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편이죠. 선택의 여지가 굉장히 높습니다. 물론 풍동고등학교도 가까이 있고요. 어쨌든 공교육, 이제 고등학생들이 고등학교를 선택하는 과정에서 훨씬 더 폭넓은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쪽 백마마을이 일단, 어, 투자 가치가 높다라고 봅니다. 그 중에 일, 이, 삼, 사, 오, 육 단지가 있는데 백마마을이, 어, 그 중에 저는 오 단지가 가장 투자 가치가 높습니다. 다른 일 단지나 이 단지, 삼 단지, 사 단지, 육 단지는 큰 평형, 어, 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오 단지는 이십이 평, 이십칠 평, 삼십이 평, 삼십구 평, 사십구 평 이렇게 다양한 평수가, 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 내 바로, 어, 백마 초등학교, 그리고 걸어서 오 분 거리인, 어, 백마중학교, 다 공원길로 오 분만 걸어가면, 음, 백마중학교가 나옵니다. 어쨌든 공교육 측면에서도, 어, 일쪽, 어, 백마마을이 월등히 뛰어난, 어, 입지 조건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 이, 삼, 사, 오, 육 단지 중에서도 저는 순위를 매기라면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 일단 오 단지가 가장 좋습니다. 왜? 백마역, 길 하나 건너면, 건널목 건너면 바로 백마역입니다. 그래서 백마역에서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 어, 이쪽 오 단지 쪽에 많이 살고 계십니다.
어, 앞으로 이 년 뒤에 대곡 소사선이 들어오면 여의도 출퇴근도 뭐 이십 분이면, 어, 바로 갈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오 호선, 구 호선과 연계되기 때문에 백마역이 대곡역 다음입니다. 그죠? 곡산역에는 서지 않으니까 대곡역 서고 바로 백마역이니까 입지 조건이 아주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삼 호선보다, 마두역에 있는 삼 호선보다 이 경의선, 경의선이 훨씬 더 인기가 어, 부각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대곡소사선이 들어오는 것 자체가 뭐 지티엑스보다 훨씬 더 유용하게, 어, 저는 대곡소사선이 우리 백마 오 단지 주민들을 보다 편안한 삶을, 어, 이룰 수 있도록 도와줄 거라고, 어, 예측합니다. 그러면 일산에서 투자하기 좋은, 어, 백마 오 단지, 그 다음은 사 단지입니다. 바로 옆에 붙어 있고 백마역 이용하기가 아주 수월한 사 단지. 어, 평형수가 백마 이 오 단지보다는 약간, 어, 큰 평형수대입니다. 그 다음에 추천하고 싶은 단지는 육 단지입니다. 오 단지하고 작은 길 사이를 두고 있는, 공원길 사이를 두고 있는 육 단지가, 어, 투자 가치가 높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삼 단지, 삼 단지하고 오 단지하고 나중에 대지권이나 동간거리 이런 것 비슷한데 삼 단지에 지금 삼십일 평하고 오 단지에 이십칠 평하고 대지권이 똑같습니다. 나중에 어, 이제 재건축이 된다고 하면. 그러니까 굳이, 어, 삼 단지를 먼저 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대지권이 왜 그런, 음, 결론이 나냐면, 어, 이 오 단지 같은 경우에는 이십이 평이 십 층짜리입니다. 그러니까 층수가 높지 않다는 거죠. 동간거리도 굉장히 넓습니다. 근데 삼 단지에 비해서 왜 오 단지가 대지권이 좋으냐면 삼 단지에는 십육 평, 십칠 평 작은 평수가 두 동이 있는데 굉장히, 어, 호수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n분의 일로 이제 나누게 되면 당연히, 어, 대지권에서 오 단지가 더 월등히 앞서갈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길 건너에 이제 일 단지, 이 단지 이 순서대로, 어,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요즘, 어, 분위기를 보면 어제 이제 조정지역 해제가 되고 나서, 어, 매물을 거둬들이는, 어, 아파트 주인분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어, 제가 뭐 주인이어도 그런 결정을, 어, 내릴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조정지역이 해제됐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투자를 하고 싶어도 가서 거주를 해야 됐기 때문에 이 년 거주를 가서 죽으나 사나 가서 살아야 됐어요. 이 년 동안. 그러니까 투자할 수가 없는 거죠.
어, 은행 대출도 많이 안 나오지만. 근데 이제 그런 게 풀렸단 말이에요. 은행 대출도 많이 풀리고 또, 어, 가서 주거하지 않아도 그냥 이 년 동안 보유만 했다가 다시 되팔 수 있으니까 훨씬 더 투자 여건이 좋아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직도 갭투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조정지역 발표 전 가격으로 사면 정말 대박이죠. 근데 지금 아파트 주인분들이 이 조정지역이 풀렸다는 걸 다 아는 건 아니거든요. 특히 나이 드신 분은 조정지역 자체의 개념을 어, 모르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팔아달라는 어, 집주인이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혹시 어, 갭투 육, 칠천 정도 선에서 갭투 생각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저희 고양시 일 등 부동산에 연락 주시면 어, 손품을 팔아서 어, 요즘은 발품이 아니라 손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정말 좋은 여건에 좋은 입지에 아파트를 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락처는 공일공 삼이공이 칠공삼일 번 제 전화번호입니다. 연락 주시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좋은 아파트를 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한테 연락 주실 때 뭐 몇 단지, 어, 몇 동, 뭐 층수는 대충 이제 선호하면 저층 일 층을 선호하면 일 층이라고 말씀해 주시고, 고층이면 뭐 팔 층, 구 층, 십 층 뭐 이상 구해달라고 구체적으로 요구하시면 그 물건을 반드시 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한테 없는 물건도 어, 저는 구해드릴 수 있습니다. 어, 우리 부동산 관계자분들이 같이 서로 협, 어, 협업하기 위해서 내부망, 스파이더라는 내부망이 있는데 어, 쪽지 보내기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백마마을에 있는 스물여섯 곳, 어, 부동산에 한꺼번에 쫙, 어, 쪽지를 보내면 여러분이 원하는 뭐 육천, 칠천 정도의 갭 투자가 가능한 아파트 물건은, 정말 좋은 물건은 바로 구해드릴 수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 고양시에서 아파트 거래 일 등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